방귀 시합. 옛날 어느 고을 윗마을에 방귀쟁이 사내가 살았어요. 한번 방귀를 뀌었다 하면 어찌나 세게 방귀를 뀌는지, 나 방귀 낄라네 하면 마을 사람들은 귀 틀어막고 코 틀어막고 문 걸어 잠그고 기둥 부여잡고 우당탕 쿵쾅 난리 법석이었지요. 아랫마을에는 방귀쟁이 아낙이 살았어요. 아낙의 방귀 또한 어찌나 요란한지 나 방귀 낄라요 하면 마을 사람들은 코 틀어막고 귀 틀어막고 꽁꽁 소 묶어놓고 아이 꼭 끌어안고 난리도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지요. 하루는 방구쟁이 사내가 낮잠을 늘어지게 자고 있는데 땅이 흔들리고 벽이 쩍 갈라졌어요. 아이고, 땅이 꺼지려나? 하늘이 무려지려나? 그때 아랫마을에서 한 사람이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어, 내 태어나 이렇게 센 방귀는 처음일세. 아랫마을 방귀쟁이 아낙의 방귀는 소문대로 대단하구먼. 뭐? 아랫마을 방귀쟁이? 나보다 센 방귀를 낀단 말이야? 방귀쟁이는 사내를 사내, 방귀쟁이 사내는 속이 베베 꼬여 참을 수가 없었어요. 참다 못한 방귀쟁이 사내는 방귀 잘 나오는 보리밥을 잔뜩 지어 먹었어요. 그러고는 꽁무니를 쿡 틀어막고 아랫마을로 내려갔어요. 응, 내 방귀가 더 세지. 암 그렇고 말고 누구 누구 방귀가 더 센지 가져, 가려보자고.
근데 내가 유치원 때, 어, 우리 만화를 봤, 아니, 이걸 봤거든?
음.
근데 그거는 다른 거야. 이건 남자랑 여자랑 하는 거잖아. 근데 그건 남자랑 남자랑 하는 거지.
아, 남자끼리 방귀 시합했어?
응. 근데 자기 말 날라가고, 자기 암탕 날라가고, 그리고 토끼가 와서 했거든.
응. 응.
근데 졸고 안에 들어가 버린 거야. 그래서 얼굴은 뺐고 눈까지 이만큼만 빼꼼 보면서 어, 영화 보듯이 보는 거야.
응.
근데 방구를 그 토끼를 계속 넘겼다 넘겼다 하잖아.
응.
그러다가 쓰게 돼서 어, 토끼가 어, 달로 올라갔거든.
아, 진짜?
그래서 어, 거기에서 어, 당근이 막 끊길래 그 아저씨들한테 고맙다면서 절구를 찍으면서 먹고 먹고 어, 그래서 달이 달 위에 토끼 같은 게 있나 봐.
응. 어. 어. 응.
방귀쟁이 아낙의 집 근처에 가니 구린내가 풍풍 풍겼어요. 오라, 이 집이구먼. 방귀쟁이 사내는 살인문을 박차고 들어갔어요.
헐.
윗마을 방귀쟁이가 왔어. 어서 나와보시오. 하지만 기척은 없고 누렁이만 멍멍 짖어댔어요. 에이, 내가 올 걸 알고 숨어버린 거야. 어? 심술이 난 사내는 참았던 방귀를 냅다 뛰었어요. 방귀를 냅다 끼었지요. 붕붕붕붕붕 깽깽깽깽깽. 검댕이가 된 누렁이가
근데 엄마 다시 뿌응했.
뿡 뿡뿡뿡뿡.
난 거의 똥 싸면서.
검댕이가 된 누렁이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야단을 피우자 방귀쟁이 사내는 그제야 직성이 풀린 듯 집으로 돌아갔어요. 뒤늦게 방귀쟁이 아낙이 집에 돌아와 보니 온 집안의 물건들이 이리저리 뒹굴, 문이라 문은 죄다 덜렁덜렁. 검댕이가 된 누렁이는 펄쩍펄쩍 뛰며 짖어댔지요. 이게 웬 난리래? 아낙은 콧구멍을 발랑발랑 냄새를 맡아보더니 아이고 구린내, 윗마을 방귀쟁이가 짖었구만. 아낙은 방귀 잘 나오는 고구마 한 광주리를 쪄먹고 불이 나게 윗마을로 올라갔어요. 저만치 윗마을 방귀쟁이 초가집이 보였어요. 아낙은 주먹을 불끈 쥐고는 방귀쟁이의 집을 향해 돌아섰어요. 그러고는 젖먹던 힘까지 모아서 방귀를 뀌었지요. 끄 부르르르르르르르르. 마침 뒷간에서 똥을 누던 방귀쟁이 사내는 뒷간이 무너지는 바람에 철퍼덕 똥을 깔고 앉아버렸어요. 으, 도저히 참을 수 없어. 드디어 둘이 만났군. 화가 난 윗마을 방귀쟁이 사내가 방귀를 뿡 끼자 맷돌이 휙 날아갔어요. 맷돌은 아랫마을 방귀쟁이 아낙네의 지붕 위로 쿵 떨어졌지요. 이번에는 아랫마을 방귀쟁이 아낙이 방귀를 끼자 다듬이돌이 쌩 날아가 윗마을 방귀쟁이네 기둥을 바지직 부더, 부러뜨렸어요. 그 뒤로 계속 항아리가 뿡, 솔단지가 뿡, 요강이 뿡, 경대가 뿡, 삼 일 낮 삼 일 밤 동안 뿡뿡뿡뿡빵빵빵빵빵 방귀 시, 방귀 시합은 쉬지 않고 계속됐어요.
음.
마을 사람들이 힘들었겠어. 어찌나 방귀를 끼어댔는지 방귀쟁이 사내와 방귀쟁이 아낙은 엉덩이가 옥신옥신했어요. 아, 아이고 더는 못 뛰겠다. 아휴, 나도 못 끼겠어. 힘이 빠진 방귀쟁이 사내와 아낙은 마지막 시합을 하기로 했어요. 절구통을 방귀로 치고 받읍시다. 절구통을 못 받고 떨어뜨리는 사람이 지는 거요.
어, 그거랑 똑같은 건가?
이렇게 해서 방귀 시합은
그냥 여자랑 남자랑 바뀌는 건가?
다시 시작했어요.
아니.
하늘에는 휘휘 절구통이 날아다니고 땅 위에는 뿡뿡 방귀 소리가 온 동네를 울렸어요. 절구통이 내려오려고 하면 사내는 있는 힘을 다해 뽕! 아낙도 있는 힘을 다해 뽕! 방귀쟁이 사내와 아낙의 방귀를 맞은 절구통은 이리 가지도 저리 가지도 못하고 하늘 높이 붕 솟아올랐어요. 하은이가 한 본 그거랑 약간 비슷하다. 절구통은 구름을 뚫고 날아올라 달나라 계수나무 아래에 콕 박혔어요. 그때부터 달나라 옥토끼들은 절구통에 쿵덕쿵덕쿵 방아를 찧었다고 해요. 음, 마무리는 비슷한데?
나 결국 통만 날렸는데 결국 그 이 방망이는 어디서 산?
응.